뭐예요? 아침부터 여기서? 출근 안 해요?
출근하려고 온 거야. 나도 매줘. 나도 매달라고. 그래야 출근을 하든 말든 할 거 아니야?
이거 해달라고 아침부터 여기까지 온 거예요? 알았어요. 이리 줘봐요.
아! 아! 사람 목 졸라 죽일 일 있어?
<laughs> 아니, 매달랄 땐 언제고? 잠깐만요. 뭐지? 이거 아닌데?
누가 짱돌머리 아니랄까봐. 그거 하나 기억 못해? 너 아이큐가 도대체 몇이야?
아! 조용히 좀 해봐요. 헷갈려요.
내가 지금 조용히 하게 생겼어? 아, 다른 남자는 척척 잘해주더만.
아, 그러니까 누가 아침부터 여기 찾아와서 이러래요?
오늘 말이야, 어디 가지 마. 차 타지도 말고. 그러니까 여기 있으라고.
갑자기 무슨 소리래?
이따 저녁에 할머니한테 인사드리러 올 거니까 그냥 여기 있으라고. 알았지?
알았어요. 기다리고 있을게요. 아, 자, 됐다. 이제 출근하시죠, 최강주 대표님.
간다.